야속한 시간. 벌써 시작할 시간이라니.
아니에요.
정말 이 분은 짧구나.
아니에요.
맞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 대신에 들어보세요. 지금 시작하고 다섯 시 되면은 저녁 시간 드릴게요. 자, 시작해보죠.
아니.
네, 왜요?
아니요.
특별한 걸 더 드린다고는 안 하잖아요. 네, 원래 드리던 건데 이번에는 드릴게. 안 줘도 가겠지만 롤의 정리를 해보자.
어.
되게 간단한 거예요. 보세요. 자, 페이지가 몇 페이지냐면 개념쌤 구십팔 페이지입니다. 구십팔 페이지. 문제 딱 세 개 있어요. 자, 롤의 정리. 자, 어떤 에프엑스가 있어. 아우, 있나봐. 자, 얘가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야. 무슨 말이냐면 쭉 함수가 이렇게 이어져 있다는 얘기. 아, 열린 구간 A, B에서 미분 가능해요. 미가. 그러니까 미분 가능하다는 또 무슨 얘기야? 왜, 어, 어, 다 쓴 말이야. 아, 아, 옆구리. 어, 허리에서 옆구리로 저는. 미분 가능하다는 거는 무슨 뜻이냐면 꺾이진 않았다는 얘기야. 어? 꺾이진 않았어. 알겠지? 그러니까 곡선이 매끄럽게 있거나 직선이라는 얘기예요. 더우세요?
조금.
좀 덥죠? 매끄러운 곡선이거나 직선이 쭉 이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자, 자, A에서부터 B까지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얘가 이렇게 가다가 끊김이 없어, 없어. 이렇게, 이렇게 끊어지면 안 돼. 그리고 이어져 있더라도 가다가 뭐 이렇게 꺾이면 안 된다는 얘기. 직선이었으면 계속 직선이고 동일한 기울기의 직선이고 아니면 직선과 곡선이 이어졌을 때도 미분이 가능해야 되니까 이제 첨점을 없어야 돼요. 그랬을 때, 그랬을 때 A에서의 함수값과 B에서의 함수값이 같다고 칠게. 그러면 얘네 둘을 이으면 기울기가 영이죠. 이렇게. 그렇잖아. 그럼 평균 변화율 구해봐. 그러면 B 마이너스 A분의 여러분들이 이렇게 쓸 텐데 그 값이 지금 현재 영이거든요. 양 끝을 이으면 그 영과 같은 기울기를 갖는 접선의 접점이 접점 x좌표 C가 A, B 사이에는 저 조건을 만족하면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이야? 자, 그림 하나 그려볼게요. 여기 여긴 영인데 당연히 이러면 모-, 모든 점에서 다 영인 거고 둘의 값이 같으면 내가 이렇게 이었을 때 요거 둘을 이은 기울기 영이면 그 영이랑 같은 평행한 애가 하나는 있다는 얘기야. 올라갔다가 내려갈 수밖에 없고 올-, 내려갔으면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더 있을 수도 있죠. 그래프의 상황에 따라 함수에 따라서 더 많이 나올 수도 있는데 없진 않아. 이런 얘기야. 무조건 하나는 있어. 이게 롤의 정리예요. 뭐? 영 되는 거. 이 구간 안에서 미분에서 영 되는 C값이 존재하니까 그걸 찾는 게 롤의 정리. 그럼 평균값 정리는 뭐냐면 이걸 그대로 확장한 거야. 평균값 정리는 똑같은데 자, 연속이고 미분 가능해 똑같아. 이 상황은 주어지고 얘는 동일해요. 근데 이번에 함수값이 같지 않을 때도 보는 거야. 함수값이 같지 않으면 당연히 영이 아닌 어떤 기울기가 나오겠죠. 이렇게 이었을 때 여기 둘 쭉 이으면 얘는 어떤 기울기 양수겠지. 이런 상황이라면. 근데 그게 영이 아닐 때도 얘와 동일한 기울기를 갖는 접선의 접점이 반드시 요 사이에 존재해요. 엑스좌표가. 그러면 이렇게 같은 애가 적어도 하나 존재할 수밖에 없다. 그게 평균값 정리야. 그러니까 지금 저 왼쪽에 써놓은 거에서 중간에 영만 제거하면 평균값 정리야. 그러니까 평균값 정리는 기울기가 영이 아니니까 당연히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요 기울기도 구하셔서 요 기울기, 평균 변화율, 요 기울기와 같은 접선을 갖는 기울기를 갖는 접선이 아이씨, 존재할 것이다. 요걸 찾는 게 이제 평균값 정리 문제. 됐죠? 뭐 이해 뭐 다 됐지? 영 되는 거 찾는 게 롤의 정리. 기울기 구하는 게 평균값 정리. 그럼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 대표형 삼십일 번에 문제 이렇게 나와. 이게 문제야. 에프엑스가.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이 하고 구간 이렇게 주잖아. 자, 이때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C, 실수 C 값을 찾아라. 미분하면 돼. 하고 롤의 정리는 뭐야? 뭐야?
음, 접, 접선이요?
아니, 롤의 정리는 뭐 되는 거 찾는 거야?
영, 영, 영.
영. 이분의 오. 그게 C. 시험 문제. 너무 쉽다, 그지? 와, 이거 문제야? 지금 나보고 눈 있냐고 물어보는 건가? 응? 이게 말이 되는 건가? 볼게요. 자, 에프엑스. 어, 뭐, 잉크 낭비 아닌가? 되게 중요한 정리예요. 평균값 정리가. 우리 교육과정에서는 얘를 활용할 일이 없으니까 이제 문제 수준이 높진 않지만 얘는 굉장히 함수를 추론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원리입니다. 앞미분, 중간 미분, 뒷미분. 아우. 롤의 정리는 뭐 되는 거 찾는 거라고?
영.
영. 자, 따다닥 삼 엑스 제곱. 어, 마이너스, 그치, 그쯤 되겠지.
팔 엑스 마이너스 사.
암산해보면. 잘 봐봐. 되게 중요하게 나온다. 인수분해 안 돼. <laughs> 인수분해 안 돼. 중요한 거 안 나왔다. 봐봐봐. 뭐야? 사에다가 십이니까
이.
여기가?
네.
이거잖아. 자, 그럼 여기 플러스 돼요?
네.
아, 그래? 둘 다 되나? 마이너스 돼요?
아니요.
마이너스 범위 벗어나, 사실, 어, 벗어나네. 플러스만 쓰는 거야. 근데 중요한 게 이거야. 봐봐. 만약에 문제를 풀었어. 쫙 풀었어. 문제 풀었더니 C 값이 만약에 이 나왔어. 이거 될까 안 될까?
네.
이 구간이니까 된다 라고 생각하고 많이 착각해. 근데 내가 뭐라고 그랬어? 여기 요 사이에 존재하는 거지. 근데 지금 이 문제에서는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사인 거잖아. 그래서 각 끝점은 빼야 돼. 그래서 그게 이제 또 실수하는 포인트야. 문제 구간을 이렇게 닫힌 구간으로 해놓으니까 학생들이 실수하는데 그 끝점은 빼주셔야 돼. 알겠죠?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게 롤의 정리. 자, 밑에 유제 한번 슬쩍 해보세요.
이 앞에서 좋은 냄새 나요.
세스코, 세스코. 롤의 정리. 미분에서 영 되는 거 찾자. 법의학에서 책에 다 써져 있거든요. 이거 한번 다 읽어보셔야 됩니다. 자, 평균값 정리 거기 한번 읽어보셨나요? 한번 읽어보시고 쭉 한번 읽어보세요. 평, 평균값 정리 한번 읽어보시면 거기 이제 다 그대로 써져 있거든요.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건 뭐냐면 이런 정리 같은 걸 볼 때 그 생각을 이분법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만족하면 적어도 하나 존재해. 그러면 좀 어떤 오해들을 또, 또 하냐면 만족 안 하면 존재 안 해. 맞냐? 조건 만족 안 하면 요거 기울기 같은 애 존재 안 하냐? 그럼 모르는 거지.
모른다.
그렇잖아. 그러니까 그때는 조사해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그림 그려가지고 문제 출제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면 의심하지 마. 무조건 너가 찾을 수 있어. 이런 건데 만약에 연속이 아니거나 미분이 불가능한 구, 그 구간 안에 그런 점이 있어도 얘는 조사를 해봐야 되는 겁니다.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그림을 보고 이제 판단하시면 되는, 되는 거고. 자, 삼십이 번 한번 풀어볼게요. 삼십이 번. 자, 얘 같은 경우에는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걸 찾으라 그랬으니까 영 되는 걸 찾는 게 아니라 얘네 둘로 일단 평균 변화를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기울기를 찾아야 돼요. 기울기 보면 같은 항끼리 묶으면 좀 더 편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사 빼기 일은 약분되는 거야. 그럼 남은 게 여기 오 남았으니까 마이너스 오 더하기 육 남아. 약분시키면 일. 그럼 미분해서 일 되는 거 찾는 거야. 그럼 미분하면 이거니까 x가 이분의 오예요. 그 x가 뭔데? 그 c. 자, 얘도 기울기 써보면 이 플러스 일, 이의 세제곱 이거예요. 그럼 얘도 그냥 바로 계산하자. 삼, 요 구니까 삼. 그럼 미분하면 이거니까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고. 그럼 마이너스 일 된다고 안 된다고? 마이너스 일? 안 된다고. 마이너스 안 되는 거야. 알겠죠? 열린 구간으로 가야 돼. 그래서 일만 되겠다. 이렇게. 조심해야 돼. 저 마이너스 일 보기에 넣어놔, 선생님들이. 아시겠죠? 이 문제가 어느 학교나 이 문제 나오거든요. 나오면 다 앞에 문제예요. 앞에 문제고 여기까지는 다 보통은 대진고는 여기 평균값 정리까지, 평, 잠깐만, 대진고가 평균값 정리까지 중간고사 범위야. 여기까지. 아니다. 아니다. 여기 기말고사. <laughs> 죄송합니다. 기말고사 범위고 접선까지가 중간고사 범위였고 삼 년 동안 그래왔고, 그 다음에 여기는 기말고사 범위로 들어가긴 할 텐데 문제 앞에 넣어놔. 앞에. 자, 밑에 유제 한번 해보시고, 자, 마지막 하나만 더 하고 저기 합시다. 밥 먹으러 갑시다.
벌써 하였구나?
네.
굉장한 속도다. 벌써 하였어?
삼각, 아, 삼각함수는 넘어가시죠.
음, 삼각함수.
로그에서 해요?
어.
아, 할 수 있어요.
다 못하지. 진도 다는 못 나가. 과제는 무조건 해야 돼.
응.
안 그러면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아니, 저 확통 연습문제 숙제인 줄 알고 풀다가
거기 숙제 아닌데?
그러니까요.
유제만 숙제. 풀다가 뭐.
화가 났어요. 그래서
근데 그거 한번 정, 그 우리 그 했던 거 영상 올렸어.
그 문제 푸는데 오래 걸린 게 아니고 앞에 거를 다시 약간 떠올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단 말이에요.
아. <laughs> 다음 주부터 수특 풀어야 돼.
음. 그럼 수특 뽑을 때 표지도 뽑아주시면 안 돼요?
표지요? 표지를 제가 구해야지 뽑아드리지.
아, 그래요? 피디에프 표지도 있잖아요? 아니요.
표지 있는 것도 있는데 없을 것 같은데. 왜냐면 스캔 하는 거야.
불법.
어? 불법이라뇨?
불법이죠.
아니죠. 불법이 아니라 저기 법우회. <laughs> 표현을 좀 순화시켜 주세요. 불법. 어.
범법행위.
자, 이 문제 이거 장난 아니네. 자, 이 문제 보세요. 삼십삼 번 같은 경우는 장난 아닌 건 아니고 삼십삼 번은 그냥 식을 정리하는 문제야. 그러니까 얘는 평균값 정리의 변형이 아니고 그냥 평균값 정리식 구조가 그냥 계산 과정에 나와. 그러니까 한번 보고 그냥 평균값 정리네 하고 그냥 계산하면 돼. 요거는 여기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건 나중에 미적분 이 하면 또 똑같은 게 나와요. 그래서 정리만 할 수 있으면 돼. 무슨 말이냐면 넘겨서 요거 이쪽으로 이항한 다음에 h까지 넘기면 기울기잖아. 딱 생긴 게 여기까지 쓰면 평균값 정리예요. 자, 얘가 a, a 더하기 h, 요거 기울기. 그 다음에 세타의 범위가 영과 일 사이면, 세타 범위가 영과 일 사이면 a 더하기 세타 h는 a 더하기 h와 a 사이에 있거든요. 그러면 기울기 같은 애가 요 사이에 있으니까 이게 평균값 정리다. 어쩌라고? 그냥 정리해, 지금. 대입하는 거야. 그냥. 대입해서 정리하면 답이 나와요. 극한 계산해야 되, 되겠지만 얘는 요거랑, 자, 미분할 거야. 자, 다 끝났어? 다 끝났어.
요거랑 이렇게. 근데 문제에서 뭐 하라 그랬냐면 세타를 h에 관한 식으로 쓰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저기 제곱근 구하면 됩니다. 이렇게 될 거고, 그 요거 좀 정리를 할까요? 여기는 음, 합차 쓰면 h에 a 더하기 h 플러스 a 더하기 h에 a 더하기 a 제곱. 그러면 뚝딱딱 하면 삼 에이 제곱 후하 삼 에이에이치 이렇게 됩니다. 는 이거예요. 약분 때리고 이대로 그대로, 그대로 써놓고 루트 씌워 이렇게. 그러면 어, A, 어, 세타 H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얘를 H로 나눠주면 요거예요. 그러면 영, 여기 극한 취하지? H 영으로 가잖아? H 영으로 보내면 영분의 영 꼴이에요. 통분해줘야 돼. H 루트 삼분의 요거니까 유리화해줘. 어우,
음, 계산이 좀 많은데요.
어, 좀 많긴 해. 제곱하면 이거 사라져. 다 했다. 생략. 이렇게 됩니다. 왜 생략하고 난리야? 얘야. 퉁. 자, 약분하고요. 영 집어넣을게요. 자, 영을 집어넣으면 분자에 여기 영 되고 삼 에이 남고 음, 영, 영, 루트 삼 에이, 루트 삼 에이, 이 루트 삼 에이. 차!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다. 놀라운 계산이었.